Three, two, one.
자, 전남 나주에서 방문하신 베라크루즈 차량입니다. 베라크루즈 차량. 자, 이 차량은 제이비엘 사운드 들어가 있고 현재 트윅스 내비가 고장이 나 있는 상태인데요. 자, 화면 안 켜지죠? 틀어도. 자, 오디오 소리도 현재 안 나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틀면 카메라도 안 나오고요. 자, 지금은 부팅이 되었는데 현재 모드 버튼은 먹고 있지 않고요. 이 두 가지 버튼도 안 먹고 있는데, 자, 우선 요거 안드로이드 올인원 구 인치로 들어갈 거고, 그리고 저것도 작업할 거예요. 그 노이즈 캔슬링 기능까지도 함께 작업 들어갈 겁니다. 자, 마이크 탈거하고 마이크 시공될 거고요. 자, 노이즈 캔슬링 작업을 하기 위해서 도어 다 탈거해서 작업 들어가야 됩니다. 자, 오늘 작업 베라크루즈 차량입니다. 자, 빠르게 작업 진행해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자, 현재 베라크루즈 차량 안드로이드 올인원 작업 다 되었습니다. 자, 트윅스 내비 같은 경우는 jack by jack 작업이 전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배선 여덟 가닥 정도를 개조해서 작업을 해서 하나하나 맞춰야 되고요. 여기는 순정 지피에스 안테나와 순정 라디오, 그리고 유에스비 라인까지도 다 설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볼 때는 순정처럼 보이는데 순정 안테, 아, 순정 마이크가 아니에요. 여기는 순정 마이크가 아니고 별도의 안드로이드 고성능 마이크를 넣어서 작업을 마무리해드린 모습입니다. 자, 배선 작업까지는 다 되었고요. 자, 구 인치 안드로이드 올인원 작업에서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전남에서 방문하신 베라크루즈 차량에 작업한 안드로이드 올인원 작업 다 되었습니다. 자, 구 인치 안드로이드 올인원입니다. 구 인치 작업으로 되었고요. 현재 유튜브 확인되고 있습니다.
고대 이집트의 파라오 세티 일 세의 시대.
자, 사운드도 상당히 좋습니다. 보통 안드로이드 작업을 하고 나서 순정보다 사운드가 떨어졌다고 느끼시면 그거는 업체에서 작업을 잘못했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나오는 거고요. 일반적으로 작업이 제대로가 되면 카오디오 사운드는 순정보다 훨씬 더 임팩트도 좋고 선명한 사운드로 재생이 됩니다. 자, 제가 한번 음성으로 테스트 해볼게요. 최신 영화. 자, 속도도 빠르고 음성으로도 다 지원되고 있죠. 신명.
자, 속도 상당히 빠르죠? 자, 오늘 제품은 씨디티 안드로이드 올인원입니다. 씨디티 제품으로 작업을 해드렸고, 자, 공조 화면은 이렇게 만지면 캔버스를 통해서 공조기 화면이 뜨고 있어요. 유심은 하단 서랍장에 유에스비와 함께 뽑아드렸고요. 순정 유에스비 라인까지도 함께 쓸 수 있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여기 순정 유에스비 있고, 마이크는 순정 마이크 라인을 통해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자, 지피에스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자, 지피에스 현재 매장 안에서도 잘 잡히고 있고요. 라디오도 순정 샤크 안테나를 연결해 드렸기 때문에 라디오도 상당히 잘 잡혀요.
건축 국민 짬뽕.
지금 뭐 이재명 정부.
보통 샤크 안테나가 아닌 일반 라디오 쪽으로 연결을 하면 이 차 같은 경우는 저기 뒤에 보이는 열선 쪽이 안테나가 되기 때문에 나중에 수신율이 상당히 떨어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샤크 안테나 쪽으로 해서 시공 다 해드렸습니다. 자, 계기판에 티피엠에스라든지 경고등 뜨는 거 전혀 없습니다. 계기판에 뜨는 거 없고, 자, 제가 노이즈 테스트 해볼게요. 자, 악셀을 밟고 있는데 전혀 노이즈 나지 않습니다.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녹화를 시작합니다. 운행 녹화 모드입니다.
자, 이 부분은 차주님과 함께 테스트를 한 부분입니다. 자, 노이즈도 테스트 다 했고요. 차주님과 함께 소리 사운드 모두 다 테스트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튀어나오거나 하는 거 없죠? 안드로이드 올인원이 돌출되거나 하는 거 없이 완벽하게 작업이 밀착되었으며 상단의 시계 그대로 쓸 수 있죠. 그리고 하단에는 공조 화면이 그대로 적용되고 있고요. 자, 작업을 하고 나서 이렇게 열세 가지 항목을 모두 다 체크하고 출고를 하였습니다. 저기에 뭐 각종 노이즈 확인이라든지 이런 게 다 나와 있죠. 자, 오늘 차량 베라크루즈 차량에 작업한 씨디티 에이원 안드로이드 올인원 작업입니다. 당연히 노이즈 캔슬링 작업까지도 함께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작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울산 유토피아 카오디오입니다. 감사합니다.